필수유형 삼 번에 이백육십구 이거 가볼게요. 아이고, 자빠질 뻔. 이백육십구인데요. 자, 일단 문제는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요. 그림을 조금 이걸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Y축, X축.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요. 여기가 이제 A, 여기가 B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원점이고요. 여기 이제 y는 equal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. 아, 각도가 사십오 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해해 주세요. y는 equal x 이렇게 있다고 치죠. X축, Y축. 이 문제는 조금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시는 게 좋아요. 자, 오른쪽 그림은 x가 양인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equal x 나타낸 거다. 자, 에이비가 양수면서 a보다 b가 더 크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? 자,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. 지금부터 기역, 니은, 디귿을 제가 어떻게 처리해서 이 문제를 푸는지 잘 봐주세요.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아닌데. F prime A, F prime B 이렇게 돼 있어요. 일단 기역을요, 제가 이 문제에서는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풀이를 할게요. 지금 이거는 무슨 뜻이야? F prime A보다 F prime B가 커요 그랬는데 우리가 F prime은 뭐야? 접선의 기울기죠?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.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X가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더 크다. 자, F prime A를 그림에서 나타내 보면 X가 A인 곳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요런 접선이 나오고 요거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야, 얘는. 맞아요? 그 다음에 F prime B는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조금 더 누워서 이렇게 가겠죠. 여러분들 잘 봐. 기울기가 이 값과 이 값은 둘 다 양수인 건 알겠죠? 양수 중에 누가 더 큰 거야? 앞에 거, 뒤에 거. 기울기 값이 누가 더 큰 거야? 앞에 거, 뒤에 거 중에. 앞에 게 더 큰 거죠. 왜냐면 얘가 양수면 이렇게 되거든? 근데 그 값이 커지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돼. 작으면 더 누워요. 얘는 더 누웠잖아. 얘가 더 올라갔고. 그죠? 그래서 기역은 요렇게 돼야 돼요. 그래서 얘는 틀렸어. 이건 틀렸습니다. 되셨어요? 자, 접선의 기울기 값에 대한 비교를 하신 거고요. 니은으로 가겠습니다. 에프비 에프에이는 요렇게 b 마이너스 a 요렇게 나왔어. 오호. 요거 따지기가 조금 애매하거든? 근데 잘 보세요. 여러분들 b가 더 큰 수죠? a보다. 그럼 b 마이너스 a 이 값은 양수야 음수야? 양수죠? 양수기 때문에 내가 양수 b 마이너스 a로 양변을 나눠볼게요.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변하냐면 양변을 b 마이너스 a로 나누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고 여긴 얼마가 돼요? 일이 되죠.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요 자체가 플러스 값이었기 때문에 양수로 부등식 나눠도 안 바뀌잖아. 그러면 이거야. 니은을 주황색으로 표시해 볼게. 이 값은 일보다 작음 이런 얘기야. 이 값이 뭘까? 평균 변화율 기억나세요? 얘의, 얘의 뜻이 있어. 이게 뭐냐면 A, 에프에이, B, 에프비를 연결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예요. 평균 변화를 잘 생각해요. 평균 변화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라고 그랬거든. 이 점과 이 점. 그러니까 뭐냐? 요 점 있죠? A, 에프에이. 요 점 있죠? B, 에프비. 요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를 의미한다고. 근데 이 기울기가 일보다 작대. 이거 어떻게 확인하라는 거야? 이 녀석 기울기 얼마게? 요 기울기가 얼마야? 이 자체 기울기가 일이에요, 지금. 얘보다 누웠지? 일보다 큰 거야, 작은 거야? 작은 거지. 작은 거야. 일보다 작은 거 맞아. 그래서 얘는 맞는 겁니다. 됐어요? 야, 요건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잘 봐놔라. 이거 딱 보면 아, 요거 이거 해결하는 법 알아. 이래야 돼. 이거 처음 보는 새끼는 못 풀어, 사실. 아, 이거 이거 영상 녹음 중인데 욕을 했네. 아, 처음 보는 학생은 풀기가 좀, 좀 난해하다. 아시겠죠? 네. 욕한 거 안 지우고 그냥 <laughs> 올리게 귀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디귿. 디귿은 자, A분의 에프에이. 야, 이건 또 뭐야? 생김새가 약간 승환이스럽네. 어? 삐꾸 같잖아, 생김. <laughs> 아, 이거 녹음되는데. 지우, 지워줄까? 안 지워. 네, 귀찮아서요. 자, 이거 생김새가 좀 에바죠? 이거 뭐 어떻게 확인하라는 거야? 근데 내가 이거 이렇게 식을 바꿔볼게. 잘 보세요. 여기 A에 에프에이 있었는데 내가 요걸 한번 이렇게 써볼게. 잘 봐. A 빼기 영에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라고 써볼게. 그러니까 에프 영이라고 써볼게.
그리고요, 여기 b 빼기 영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 영이라고 해볼게. 그러면 요 위에 식이나 아래 식이나 같아요. 자, 무슨 소리예요? 요걸 파란색으로 이제 요 그림에서 표현할 건데, 얘 무슨 얘기냐면, 잘 봐. 여러분들 영은 있으나 마나 하지. A나 A 빼기 영이나 변화 없는 거지? 그 다음에 잘 봐. 에프 영은 영에서의 함수값인데 영에서의 함수값은 여기에 있으니까 영이죠. 에프 영 값도 영이지. 그러니까 영은 있으나 마나 이 값 자체도 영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없나 있나 상관은 없다는 얘기지. 근데 이것도 보세요. 영 있으나 마나 그냥 한번 붙여봤어. 근데 에프 영 이것도 영이야. 그러니까 없나 있나 상관은 없잖아. 그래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요 영이랑 영이라는 이 값, 얘도 영, 얘도 영이거든. 이거를 여기다 넣어본 거야. 그러면 이게 뭐예요? 아까 요거 기억나? 평균 변화율이지? 얘는 뭐의 평균 변화율인 줄 알아? A, 에프에이와 영, 에프 영. 사실 영, 에프 영이 뭐니? 원점이죠, 이거. 원점. 이것도 영이니까 영, 영 아니야. 얘도 B, 에프비와 그죠? 영, 에프비, 아, 에프 영. 요 두 점을 지나는 평균 변화율, 즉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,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에 대한 비교라고. 그럼 요거 뭐예요? A랑 영을 연결한 직선이고요. 요 놈은 뭐야? 영, 영이랑 여기를 연결한 거야. 이렇게. 자, 지금 이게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야. 지금 이게 이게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라고. 야, 앞에 거랑 뒤에 거 중에 누가 더 큰 거야? 앞에 거의 기울기가 더 큰 거예요? 뒤에 거가 기울기가 더 큰 거야? 앞에 게 지금 더 올라갔잖아. 그러니까 앞에 게 큰 거지. 근데 이놈은 뒤에 게 더 크다고 했어요. 이게 맞는 거라고, 이게. 이해되세요? 그래서 이건 틀린 거야. 되셨어요?
네.
그래서 맞는 건 누구밖에 없어? 니은 하나가 맞는 겁니다. 근데 이 문제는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기역, 니은, 디귿에 대한 해석 있잖아. 이 그래프에서 뭘 의미한다? 아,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, 즉 평균 변화율인데 평균 변화율도 필요 없어. 두 점 연결해서 나온 그 기울기에 대한 비교를 하고 있구나. 요걸 알아야 돼. 이걸 처음 보면 저게 도대체 지금 뭘, 뭐가 작고 뭐가 크다는 건지 모른단 말이야.